Hi, good morning everyone. 미라클 모닝의 박재만 목사입니다. 아, 느헤미야 구 장입니다. 아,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서 금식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아, 구체적인 회개와 금식에 합당한 행동이 나오죠. 아, 실제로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요. 아, 자신의 죄와 조상의 허물들을 다 자복하며 회개합니다. 한쪽에서는 율법책을 낭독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죄를 자복하며 또 한쪽에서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룩한 부흥이 지금 일어나고 아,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베푸신 선한 구체적인 일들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시고 또 아브라함이란 이름을 주셨고 그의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셨죠. 아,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보시고 아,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셔서 이사와 기적으로 바로와 신하들을 치셨고 홍해를 가르셔서 육지같이 건너게 하셨습니다. 쫓아오는 자들을 물에 수장시키셨고 아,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율법과 선한 계명을 주셨습니다. 굶주린 자들을 위해서 양식을 주셨고 목마른 자들을 위해서는 반석에서 물을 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광야에서 죄를 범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었을 때도 결국에는 그들은 용서, 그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셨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셨고요. 아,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아, 부르트지 않게 하셨던 배려를 그들은 잊지 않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이스라엘 자손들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고요. 그 자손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실로 오랫동안 참으셨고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 그들에게 주신 선한 율법을 경멸했고요. 주신 땅을 무시했습니다. 아, 그들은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고 악행을 그치지 아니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종이 되었죠. 아, 자유인으로 태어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래서 종이 되었고 영광스러운 땅도 잃어버리게 되었다고 그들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서야 비로소 이 모든 것이 자신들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칠십 년이라고 하는 긴 종살이를 했지만 돌아보면 그것도 자신들이 행한 죄에 비하면 그 형벌은 사실 불평할 것 없이 약한 것이라고 하는, 그래서 오히려 그 긍휼하심에 감사해야 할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성벽을 재건하고 에스라 율법을 듣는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새로운 다짐과 결심을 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견고한 언약을 맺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떠난 일이 없겠습니다. 라고 하는 언약과 함께 모든 사람들의 동의를 얻어 만장일치로 다 서명을 하고요. 인을 쳐서 봉합니다. 여기까지가 구 장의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든 것은 사실 돈이 없어서도, 성공하지 못해서도, 건강하지 못해서도, 환경이 나빠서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이 믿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삶이 다른 사람 보기에 부족한 게 없는 것 같이 보여도 실제 당사자는 공허하고 삶이 두려운 것입니다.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전혀 은혜가 없는 사람처럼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의 후손들은 깨닫고 결단했던 장이 바로 구 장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또 배웁니다. 아, 이 장을 들은 모든 분들에게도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다시 한번 마음에 믿어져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아, 놀라운 결단이 있는 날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